아니 뭐야 영상 찍어?
네.
엄마 안 보이지?
안 보여.
보여?
안 보여.
보였지?
안 보여.
한 번 보였어 안 보였어 말해봐.
안 보였어.
아예 안 보였어?
네. 너무 검했어요, 엄마가.
아! 엄마 보였구나. 이놈 그 영상은 버려. 엄마 보이면 안 돼. 알았어?
네.
엄마 보이면 안 돼.
Didn't go my way.
얘 남편 바람 피는 거 맞는 거 같아. 여기 직원하고.
그 여- 여자하고?
어떤 여자가 그 남편이 이제 얘한테 이제 야외 공연을 했단 말이야? 못하게 막았잖아. 어? 봤어!
응.
아, 아.
쟤 남편이랑 누굴까?
뒷모습은 모르겠네.
왜냐면 남편이 쟤한테 해바라기를 갖다 줬어. 근데 그 상황에서 그 뒷모습을 보고 통화를 했거든. 얘는 알고 있었던 것 같아.
알고 있었겠지.
얘는. 그래서
뭐?
아빠
이혼 안 하면은,
드라마 저래.
왜요?
어?
뭐 드라마가 저래.
뚜, 띠, 뚜, 뚜, 시소, 뭐, 뚜.
그래서 이혼을 안 하면은 뭐 공연을 못 하게 했대.